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일본 언론은요, 문재인 대통령 딸이 도망갔다, 이런 보도가 나왔고요. 이런 가운데 문재인 대통령 발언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신의 딸에 대한 거취도 모르는 듯한 발언을 해서요, 국민들을 속인 게 아니냐, 이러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도망간 걸까요? 이와 관련해서 진성호 전 국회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정말 그 일본 언론에 그 제목이 말이죠, 확 와닿네요.
네.
자기 딸 거처도 몰랐다면 도망간 거네요, 이거.
어쨌든 지금 뭐 강, 우파, 강경한 우파 성향의 산케이 신문의 자매지입니다.
네.
석간 후지가 일자 일면 제목으로 한 게 문재인 대통령 딸 해외 도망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내용은 뭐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비슷한 건데 제목을 문 대통령에게 역풍이 불고 있다면서 도망이라고 뽑아가지고 지금 국내 네티즌들이 막 뭐 항의하고 난리가 났는데, 어쨌든 이거는 일본에서까지 현직 대한민국 대통령의 딸이 해외로 갔다는 것들이 보도되면서, 특히 요새 일본하고 한국 관계가 안 좋다 보니까 일본은 지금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우리나라 잘못되는 거를. 그리고 누가 봐도 현직 대통령의 딸 가족이 해외로 나갔다는 거는 쇼킹한 일입니다.
그렇죠.
뭐 아베 총리 가족이 뭐 외국 나갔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아유, 못 들어봤죠.
없습니다.
아유, 전 세계적으로 희한한 일입니다.
거의 없, 유례를 찾기 힘든 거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 제기합니다.
네. 유례를 찾기 힘들죠. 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최근에 그 제일 그 여권의 공격을 받고 있는 분이 누구신지 아시죠? 곽상도 의원.
곽상도. 예.
이걸 제일 먼저 이제 문제를 제기했던 곽상도 의원인데 지금 뭐 고소하고 난리 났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오늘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아주 쇼킹한 또 이야기를 갖다가 하나 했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인도를 문재인 대통령이 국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네, 예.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엄청난 박수를 받은 연설이 있었습니다. 그 연설 내용이 뭐냐면, 제 딸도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한다.
음.
인도 아닙니까? 인도.
그렇죠. 인도 요가.
인도에서 요가, 요가를 한, 내가 이렇게 당신 나라와 친한 사람이라고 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칠월입니다.
예.
지난해 칠월 인도 국빈 방문을 해서 제 딸도 한국에서 요가를 한다. 요가 강사를 한다. 그래서 박수를 받고 그때 어쨌든 뭐, 어우, 난리가 났습니다. 뭐 언론 톱뉴스까지 나올 정도로 현지에서 대단했고, 근데 그 당시에 대통령의 참모들도 문다혜 씨가 요가 강사인 줄을 몰랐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음.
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처음 알았다는 거예요, 진짜.
어, 놀랐습니다.
예.
그리고 굉장히 훈훈한 미담 기사로 늘 그렇다시피 문재인 대통령은 뭐 정책이나 콘텐츠보다는 이런 이벤트성으로 다 늘 박수를 받았는데, 이때도 어쨌든 따님이 해외 이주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이제 알려져서 그렇지만 이 당시에 그런데 인도에서 연설할 당시에 문다혜 씨는 놀랍게도 한국에서 요가 강사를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미 동남아로 이주를 한 겁니다.
거짓말이네요. 완전 거짓말이죠.
거짓말이죠. 그러니까 곽상도 의원이 말한 겁니다. 이게. 응? 곽상도 의원이 주장한 것은, 자, 대통령이 인도에서 내 딸이 요가 강사를 한다고 연설을 했을 그 당시에 그 딸은 한국에 없었다.
아,
동남아로 이주 갔다.
이주 같다.
그것을 갖다가 이제 칠월 구일입니다. 문 대통령의 연설이. 그런데 곽상도 의원에 따르면 대통령의 외손자는 이미 그, 그해 유월 중순쯤 동남아로 출국했다고 합니다.
네.
아들이 출국하면 엄마도 출국하겠죠.
당연하죠.
그렇다면 유월에, 유월 중순에 출국했다면 칠월 달에는 요가 강사 한다는 거는 좀, 그죠?
말이 안 되죠.
물론 이거는 사실관계는 조금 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겠으나 이것만 보면 제가 봐도 문재인 대통령이 거짓말한 겁니다.
예, 예. 거짓말한 거죠. 국민을 속인 거죠.
아, 아무리 이게 선의의 거짓말을 하더라도 대통령이 뭔가 조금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거짓말을 했다. 그리고 딸이 요가 강사를 이미 해외로 이주해버린 겁니다.
이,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문다혜 씨를, 대통령의 따님이신 문다혜 씨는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마지막 광화문 선거에서 때 나와가지고 워킹맘이 또는 아니 전업주부가 음. 잘 사는 나라를 아버님이 만들 거라고 했습니다.
예.
그때 자신의 아들까지 데리고 나와서 했습니다.
그렇죠.
그랬던 문재인 대통령께서 자기 딸 가족은 동남아로 이주했는데 인, 인도에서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도 <laughs> 딸 가족들이 동남아로 이주한 걸 몰랐을까요?
그것도 모르고 있고. 그러니까요.
청와대는 민정 라인은 뭐 한 겁니까? 친인척 관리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그리고 몰랐을 리가 없는 게 일단 문다혜 씨 가족이 동남아로 이주하게 되면 경호인력이 갑니다.
그래, 경호를 따라가죠.
보고 당연히 사인하고 다 합니다.
예, 예.
그렇다면 이거는 정말 거짓말을 이렇게 꼭 언론에 이렇게 크게 났는데,
뻔뻔하게. 이거 외교 관례도 아니에요. 외교 관례.
야,
왜 인도에서 뭐라고 그러겠어요, 이제. 뭐 대통령이 와서 거짓말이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대한민국 보고 나오는 언론 보도 이 대사관에서 입수해서 또 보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해외 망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보면 그 이 당시 어쨌든 간에 부동산 매매 계약 뭐 아, 아들 해외 뭐, 뭐 전학 가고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요가 강사를 하고 있, 있죠?
아,
이때가 아마 보니까 그 빌라 팔고 뭐 <laughs> 그럴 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이 시점이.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해외 경호하고 해야 되는데 대통령까지 보고도, 보고도 안 했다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이해가 할 수 없고, 그렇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거짓말할 셈입니다.
음. 거짓말한 거죠. 네.
국빈 방문을 해가지고 내 딸이 요가 강사를 한다? 아, 이거는요, 그쪽에서도 이제 뒤늦게 알면 조금 인도에서 기분 나쁘지 않을까요?
그렇죠. 해외 망신이죠. 더 나가서 말이죠. 이 딸 문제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언론이 집중적으로 취재를 해야 되는데 그 사위 때문에 정말 사업 문제로 이주한 건지 아니면은 교육 문제인지 이거 정책과도 관련돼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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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비리 의혹과도 관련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항들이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렇죠.
국민 세금으로 지금 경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지금 그 게임 회사는 다른 언론들이 이제 취재를 해가지고 이백억 지원받은 적이 없다.
음.
그런 보도는 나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청와대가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왜 지금 청와대는 딸은 준공인입니다. 대통령의 가족, 특히 직계가족인 딸, 아들, 국민들한테는 검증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네.
그런데 왜 불법한 적이 없다고만 이야기하지? 해외로 어디로 갔는지, 뭐 물론 이제 어느 나라 어느 지역을 이야기하게 되면 경호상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이해는 합니다만, 왜 갔는지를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 갔는지, 남편 사업 때문에 갔는지, 자녀 교육 때문에 갔는지, 뭐 자녀 교육은 아니라고 이야기하지만 많은 국민들은 의심합니다.
그렇죠.
아니, 대한민국을 교육하기 좋은 나라, 사업하기 좋은, 나, 좋은 나라, 일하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야 될 대통령이 그 딸 가족도 살기 어렵다고 해외로 나가버린 나라. 이건 뭡니까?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 한심하고 말이죠.
네.
또 의혹도 생기는 게 일부에선 이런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사위가 어, 어떤 투자받은 자금에 의해서 비-, 비트코인에 투자했다가 아주 다 날렸다. 뭐 이런 의혹입니다. 사실이 아니라.
예, 예, 예.
예, 사실관계를 확인해 봐야 되겠지만 이런 얘기까지 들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청와대가 왜 갔는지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꽁거먹은 소식이 오히려 곽상도 의원이 무슨 아동사찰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압박이나 하고 있고 고발장 제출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이미 곽상도 의원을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 등으로 고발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주객이 전도돼도, 어? 본말이 전도돼도 너무 심하다.
음.
정말 중요한 거는 어쨌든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서 곽상도 의원은 문제를 제기한 것이고, 그에 대한 답을 할 책임이 청와대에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청와대는 그렇고 민주당이 막 더 막 고발하고 뭐 지금 아동사찰이라는 말, 예, 쓰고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어쨌든 도대체 공인이 뭔지, 청와대에 들어가서 있다는 게 뭔지에 대해서
신조어입니다. 신조어. 예.
공적의식이 결여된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쨌든 곽상도 의원이 좀 몰려 있는데 좀 도와줘야 되는데 자유한국당이 좀 보호하십시오. 지금 이거, 이거, 이건 뭐 큰일 났습니다.
그래야 됩니다.
예.
큰일 났습니다.
네.
아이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네. 예, 곽상도 의원, 어, 여러분들 많은 성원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지금 싸워주고 있는데 이렇게 어렵게 싸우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도 애국입니다. 자, 대통령 딸이 정말 도망간 건지 도피한 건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간 건지 청와대는 제발 이유를 알려주세요. 그렇지 못하다 보니까 시중에서는 비트코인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청와대는 자신들이 불리하면 입 닫고 말이죠. 유리한 건 쇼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과대 포장하는 거. 정말 이게 완전히 말이죠. 청와대 어떻게 보면 이거, 아, 제가 무슨 얘기 하려다가 또 뭐라 그럴까 봐 참습니다. 예, 여러분들 저랑 똑같은 생각했죠. 자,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추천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많은 글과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